안녕. 저는 오늘 이 슬라임을 가지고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 거예요. Go go. 제가 아까 전에 물풀이랑 물 일단 다 넣었거든요. 해가지고 제가 일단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제 섞을게요. 1대1 비율로 이미 제가 해놨어요. 1대1인지는 모르겠지만 숟가락으로 1대1 하면은 좋아요. 숟가락으로 비율을 맞추면 돼요. 저는 그냥 막 넣었어요. 섞은 후 물풀물이 됐죠. 이제 걸쭉해지면은 이 activator를 약간 넣어주세요. 넣고 섞어주시면 뭉쳐요. 만약에 activator를 넣어도 안 뭉치신 분들은 치즈 젤리 몬스터 이거 넣으세요. 치즈 젤리 버켓, 이거 버켓 액티브 제가 오늘 이걸 샀거든요. 이걸 해가지고 넣으면은 돼요. 저는 지금 통에서 약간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우와, 우와! 완전 슬라임이 됐어요. Activator를 약간 적당량으로, activator를 적당량으로 넣었나봐요. 제가 바닥으로 쏟아볼게요. 손에 소다를 안 넣어서. Activator는 제가 만들어가지고 안에다가 소다를 넣었거든요. 안에다가. 그래서 안 묻을 것 같아요. 왠지 약간 너무 약간 그래가지고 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자꾸 이거 소리, 제 동생이 이거 휴지 소리예요. 바닥 닦고 있어요. 바닥에 물이 있어요. 이제는 손을 만져볼게요. 약간 묻네요. 역시나 묻네요. 역시나. 제가 여기 옆에다가 소다를 갖고 왔거든요. 소다를 넣고 비벼요. 그러면 손 떨어졌죠? 약간 어깨에다가도 넣고 손에 너무 묻는데요? 액체를 줄줄 징징징징. 이제 손에 안 묻어요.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손에 안 묻어졌어요. 근데 약간 딱딱해요. 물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계속 할 거예요. 카메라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거치대가 약간 헐렁거리거든요. 어제도 카메라 떨어졌잖아요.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물 좀 갖다 줄래? 우와, 됐어요. 물. 진짜 물 맞죠?
여기 안에서도 다 먹어.
제 동생 말이에요. 제 동생이 한 말.
왜 내 차지?
라라 삐조해. 오! 약간 녹았어요. 녹아서 약간 느낌이 말랑말랑 말랑말랑해요. 여러분들 너무 activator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소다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진짜 망해요. 액티 말고 버켓 치즈 젤리 이거 넣어보세요. 이제 물이 다 흡수됐는데요. 손이 다 물이에요. 이거 보세요. 와! 투명투명하죠? 이게 내일 보면은 기포가 딱 위에 딱 있을 거예요. 3일 동안 숙성시켜야지 기포가 사라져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물 좀만 더 주세요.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통 안에 있는 이 슬라임을 다 떼고. 제가 원래 여기 안에 슬라임이 있는데 독성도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밖에 그 뭐죠? 그 슬라임을 햇빛에다 쬐면은 절대 안 돼요. 알았죠? 햇빛에서 쬐고 나서 거품이 올라오면은 절대 만지면 안 돼요. 독이 나왔다는 뜻이에요. 저도 아까 전에 서랍 안에 뒀는데도 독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더운데 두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만약에 슬라임용 냉장고가 있으면 슬라임용 냉장고 안에 놔두세요. 저처럼 서랍 안에 집에서. 진짜 완전히 녹아버려요. 일단 얘는 이렇게 놔두고 버켓 치즈 젤리 만져볼까요? 이렇게 열고 제가 아까 만졌거든요. 느낌 너무 좋아가지고 한 10분 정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1시간 동안 놀면 안 돼요. 이제 얘는 이렇게 치우고 뚜껑을 닫아주고 그 슬라임이 녹는 동안 저희는 이거 갖고 놀아볼게요. 이따가 상태 봅시다. 되게 클리어하죠. 이게 클리어 치즈 젤리래요. 클리어 버켓 말랑말랑 액체 괴물 치즈 젤리 몬스터. 치즈 젤리 몬스터 버켓 치즈 젤리 몬스터 투명 액체 괴물 말랑말랑 액체 괴물. 먹지 마세요. 사용 후 손 씻으세요. 옷 머리카락에 닿지 않게 주의. KC 마크는 당연히 있어요. KC 마크 보여드릴까요? KC 마크. 그러니까 이 슬라임은 안전해요. 안전. 우와, 우와. 이거 너무 너무 느낌 좋아요. 진짜. 진짜로 느낌 좋아요. 진짜로. 우와. 거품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솔직히 얘 능력을 보여드릴게요. 흐르기는 잘 되는데 흐르기.
흐르기, 콕콕이는 안 돼요. 안 되고, 뒤집기, 가르기, 가르기, 그리고 래핑, 바풍, 꽉꽉이, 그리고 또 뭐 있죠? 누구 왔다. 일단 2탄에서 봐요. 안녕.